안녕하세요. 부자부동산 조소장입니다. 지금은 남천세원수 9 23평형을 보고 계십니다. 남천세원수는 방 2개, 거실 하나, 화장실 하나로 이루어져 있고요. 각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, 붙박이장이 들어가 있으며 방마다 앞쪽에 테라스가 들어가 있는 게 장점입니다. 거실입니다. 현재 보시는 집은 남서 방향으로 햇살이 가득 들어올 때 찍다 보니까 주방 끝까지 햇빛이 들어오네요. 주방입니다. 주방은 디귿자형 주방으로 되어 있고요. 주방 옆쪽에 다용도실 있는데 그쪽 안쪽에는 선반이 잘 짜여져 있고 김치냉장고 자리도 마련되어 있습니다. 작은 방입니다. 작은 방에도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으며 앞쪽에 테라스가 있는데 이 테라스에는 비상사다리가 들어가 있습니다. 여기까지 남천세원수였습니다. 문의사항은 부자부동산으로.